<laughs> 최일등, 나 이번 과학시험 완전 망쳤어.
야, 정삼등 왜 그래? 뭐? 몇 개 틀렸는데?
500문제 중에 한 문제.
너 미쳤어? 너 미신쟁이야? 왜 이렇게 과학적이지 못해? 너 미신 때문에 밤에 휘파람도 안 불지?
내가 요즘 카페 가는데 빠져버려서.
미쳤어? 카페 얼마나 가는데?
한 번 가서 카페라테 거품만 먹었어.
네가 부장님이야? 라떼 좋아하게? 정신 차려!
나도 한 번쯤은 카페라테 거품으로 수염 만들어보고 싶었어.
야, 정삼등 잘 들어. 우리에게 중요한 건 수염이 아니라 시험이야.
내가 비록 일반 학교에서 온 선생이지만 천재 학교 학생들을 휘어잡아야겠다. 자, 집중!
아, 일반 학교에서 오신 선생님?
아주 어려운 문제를 내버려야지. 자, 문제를 내겠다!
얼마든지요.
루트 72분의 루트 98 곱하기 루트 50 더하기 루트 128은?
6분의 83 루트 2요.
맞는데 그게 문제라고 생각했니 설마? 그 6분의 83 루트 2를 곱했을 때 정수가 되는 최소값은?
6 루트 2고 그 정수는 166입니다.
그치! 그 166년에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은!
아, 모르겠습니다.
그치? 너도 이건 모르지?
로마군이 파르티아를 크게 무찌른 파르티아 전쟁과 중국 후한 환제시대 정치 불안 중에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 난 역시 천재학교 학생들을 담을 그릇이 안 돼. 다시 일반 학교 선생으로 돌아갈래.